때로는 방언 은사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방언을 해야 된다, 방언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찬반이 있어요. 목사님들도 마찬가지로 방언을 인정하는 목사님이 있고 방언을 인정하지 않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방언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뭘로 우리는 해답을 찾느냐? 성경이 해답이에요. 예수님이 해답이에요. 성경이 인정하면 방언을 인정하는 거고 예수님이 인정하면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도 예수님도 방언을 인정하지 않으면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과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했느냐? 먼저 예수님이 보니까 예수님이 방언을 인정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을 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방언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은 방언을 인정할까 안 할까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다섯 절을 봅니다. 나는 너희가 다 뭐 말하기를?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그랬어요. 전부 다 방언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방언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방언이 유익한 점이 무엇이 있는가 살펴보니까 방언을 하면요, 첫 번째로 옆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회개 기도할 때 좋아요. 여러분, 방언으로 기도하지 아니고 그냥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어제 승질나서 신랑하고 한바탕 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해서 아이고 저년은 맨날 신랑하고 쌈박질만 하고 살아 이럴 거 아니요. 어. 그때는 방언으로 오주열라세 갈라에 갈라에 갓난나라바이 갓난나라바 그러면 못 알아듣잖아. 그냥 방언할 때 좋아. 그리고 처녀들이, 노처녀들이, 이? 여러분 주여 저 시집가게 해주세요. 좋은 남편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면 아이고 저게 시집가게 환장했네 이럴 거 아니요. 그런데 그냥 방언을 올라세 칼라이 갓난나라와 알아듣지 못하니까 뭐 무슨 기도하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방언으로 그런 때 기도할 때 좋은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방언 기도는요, 여러분 그냥 기도는요 오 분 하면 할 기도가 없어요. 오 분 하면 아버지 하나님 건강 주세요. 우리 애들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어디 합격하게 해주세요. 어, 뭐 돈 잘 벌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 부흥시켜 주세요. 오 분 했는데 기도가 땡이요. 할 기도가 없어. 그러면 이제는 자는 거야. 할 기도. 근데 방언으로 기도하면 여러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어떤 때는 하룻밤 꼬박 세워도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래 기도할 때 방언이 상당히 유익하다라는 것입니다.